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관계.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 합은 나머지 한 변의 길이보다 항상 커야 합니다. 그래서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아야 한다. 그래서 가장 긴 변의 길이가 요게 더 어떻게 된다? 작아야 된다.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아야 된다. 320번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4, 8, x일 때 다음 중 x값이 될 수 있는 자연수의 개수는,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긴 변이 누가 될까? 가장 긴 변이 요 x가 될 수도 있고 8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? 어느 게 가장 긴지 몰라. 그래서 가장 긴 변이 가장 긴 변이 x일 때 가장 긴 변이 x라고 한다면 x는 더 작아야 되는 거야. 4 더하기 8보다 작아야 돼. 따라서 x는 뭐보다 작아야 돼? 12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. X는 12보다 작아야 돼. 그 다음에 8이 가장 긴 변일 수도 있잖아. 그치? 8이 x가 얼마인지 모르니까. 그래서 가장 긴 변이 뭐일 때? 8일 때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8이 작아야 된다는 거야. 나머지 4 더하기 x한 것보다 작아야 돼. 양변에서 4를 빼주니까 4가 되고 이건 x가 되겠지. X는 4보다는 커야 돼. 그렇죠? 그래서 x는 4보다는 크고 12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야. 요 사이에 있는 거야. 다시 한번 써주면 x는 4보다 커야 되고 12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야. 요 사이에 있는 자연수를 찾아주면 된다는 거죠. 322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x, x-2, x 플러스 5일 때 다음 중 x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, 그러면 요건 세 변의 길이기 때문에 이 x라고 하는 것은 0보다 커야 되고 x-2도 0보다 커야 돼. x-2도 길이기 때문에 요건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2보다 커야 된다는 거야. X가 2보다 크기 때문에 요 세 변 중에서 가장 긴 변은 누구냐면 이게 가장 긴 변이야. 그죠? 요게. 즉 x 플러스 5가 작아야 되는 거야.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x, x 마이너스 이렇게 요 두 개 더한 것이 더 커야 된다는 거죠. 양변에서 x, x 똑같이 없애주니까 여기는 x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 뭐만 남아? 5가 되겠죠. 우리가 x의 범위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x 남겨놓고 자 마이너스 2 양변에 마이너스 2를 더해주면 뭐가 되겠어? 7이 되고 얘는 없어지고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x는 7보다 큰 수가 돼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7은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는 거야.
323번 길이가 5, 8, 9, 13인 4개의 막대기가 있는데 이 중에서 3개를 뽑아 삼각형을 만들 때 서로 다른 삼각형은 몇 개 만들 수 있겠습니까? 이거죠? 그래서 가장 긴 변이 자, 가장 긴 변이 13일 때, 13일 때, 자, 13일 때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이게 가장 긴 변이 13인 거야. 그러면 나머지 두 개의 길이 합 5하고 8하고, 자, 5하고 8하고 13 이렇게 되겠죠. 그럼 가장 긴 변이 이거니까 이 두 개 더한 것이 13보다 커야 되는데 지금 어때? 똑같죠? 그러니까 요건 안 돼. 그다음 5, 8, 5, 9 해보자. 그러면 5, 세 변의 길이가 5, 9, 13 이렇게 되겠죠. 요거는 어때? 두 개 더한 것이 13보다 크니까 요건 되는 거야. 그래서 5, 8 되고 5, 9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8, 9 이렇게 해보면 되겠죠. 그러니까 세 변의 길이가 8, 9, 13이 된다는 뜻이야. 그러면 두 개 더한 것이 13보다 크니까 이것도 되겠죠. 그 다음에 없죠. 5, 8, 5, 9, 그 다음에 8, 9 이렇게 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는 가장 긴 변이 뭐일 때? 9일 때를 생각해 보는 거야. 9일 때. 가장 긴 변이 9. 그러면 뭐야? 이제 5, 8, 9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럼 두 변의 길이 합이 9보다 크니까 이것도 괜찮겠지. 그래서 만들 수 있는 것은 요 경우, 요 경우, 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 수 있는 거지.